네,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종목은 오성첨단소재입니다. 이 종목은 최신 리포트가 없어서 21년도 2년 넘었네요. 21년도에 그 한국 IR협의회에서 나온 자료 가지고 기술 분석 보고서 가지고 좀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저희 존경하는 최 박사님, <laughs> 저희 최 SM 형님, 오성첨단소재 민원 넣으셔서 오늘 제가 좀 일찍 쉬려고 했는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 제가 사전에 공지를 드리면 오늘 한 2시간 정도 보고 모르는 종목이라는 거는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YG 리포트에도 최신 게 21년도 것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감안을 하고 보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 리포트랑 괴리가 있다라는 거는 사전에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첨단소재 범위는 현재 시가총액이 1067억 하고 있고, 뭐 자사주 소각도 하고 유증도 하고 뭐 한 것 같던데 이 내용은 정확하게 제가 모르고 있거든요. 이거는 모르는 거는 모른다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고, 일단 뭐 내러티브는 좀 뭐 테마 관련해서 좀 이슈가 있었던 것 같고 테마주였던 것 같고, 대주주 물량이 좀 적긴 하네요. 그다음에 뭐 디스플레이 광학 필름 하는 업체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연간 실적 보면 뭐 매출액은 꾸준하게 성장을 하는 것 같고, 근데 영업이익이 뭐 60억 하다가 40억 하다가 당기순이익이 깨지고 뭐 그런 게 조금 있었던 것 같습니다. OPM이 나쁘진 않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 비율도 얼마 안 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또 실적이 이번에 나왔는데 254분기 2월 20일 날 실적 발표한 거에는 251억에 26억, 당기순이익이 깨진 게 뭘로 깨졌는지 확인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는 내용만 좀 볼게요. 그래서 전자공시를 봤더니 전환가의 조정을 계속 하고 있고 1705원으로 이거 이전에 전환사채 발행한 거 계속 이제 주가가 떨어지니까 전환가의 조정을 계속 하고 있는 것 같고, 자사주 소각도 했던 것 같습니다. 자기주주 소각을 58억인가요?
8억 정도 12월 달에 이것도 한 것 같고 계속 주가가 떨어져서 이 부분은 다 제가 확인을 못했거든요. 이 부분까지 뭐 확인을 좀 딥하게 해봐야 되는데 제가 시간이 부족해서 이 부분은 나중에 보면 됐고, 일단 매출액은 디스플레이 소재라고 해서 편광판용 보호필름, 그래서 여기 매출이 거의 94% 주를 이룬 것 같습니다. 모바일, 노트북, 모니터, TV용 편광판 보호필름이라고 해서 뭐 복합 소재 있고, 21년 자료도 이게 내용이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아서 봤는데 뭐 쭉쭉 넘어가 볼게요. 이게 이제 뭐 17, 18, 19년 자료라 넘어가 보고, 이거 이쪽에서도 거의 90%, 20년도 3분기에도 90%. 참고로 이때 기준은 시가총액이 3,400억대 작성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은 참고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 반도체 제조 장비 목적으로 했었는데 이제 소재 쪽으로 나갔다. 이것도 좀 바뀌었고, 이거 사업 분야 보면 이렇게 이런 필름 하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사업 부분별 했고, 이제 매출 비중은 작지만 이런 후방산업이랑 전방산업에 이렇게 필름이 들어가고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료를 폴리에스터, 네, 기타 수지 쓰고 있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이런 뭐 기술적인 부분이 이제 뒤에 나오던데, 의료용 마리화나 연구 및 개발이라 해서 종속회사 카나비스 메디칼이 대마초 주요 성분에서 이게 이 관련주로 조금 주가가 움직이지 않았을까. 의료용 마리화나 연구 개발로 거의 50% 지분 정도 갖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확인했는데, 근데 이게 그 당시에는 주가가 이슈가 있어서 올랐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뭐 숫자를 보니까 숫자는 크게 나오지는 50.85% 가지고 있거든요, 지분은. 근데 매출액이 크진 않고 당기 순이익이 적자를 기록하고 있다. 더 블라썸 목동인가요? 이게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37억 여기에서 돈을 좀 버는 것 같은데, 부동산 개발을 하네요. 부동산 개발 여기서 탄 게 이게 임대 분양 수익 반영해서 이게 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기에는 적자를 냈었는데 이번에 뭐 이게 좀 잘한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본업이 좀 살아나야 되는데 요즘에 저희 다른 종목 보느라고 봤던 거 보면 일단 요거 먼저 볼까요? LG 3월 13일 날 오늘 이제 LG 디스플레이 했는데 이제 4분기 매출도 꺾이고 영업이익도 꺾이고 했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거는 대만의 노트북 월매출 YOY 감소폭 축소라고 해서 기사 보내주셨고, 1분기 바닥을 찍고 2분기부터 반등할 것이라고 대만 언론이 보도했다 했는데 YOY로는 감소를 했는데 이제 MOM으로 전달 대비로 1월달 대비로는 감소폭이 줄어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본업 관련해서 IDC가 중국 스마트폰 시장 내년 판매량 3억대 돌파할 것이라고 해서 reopening 때문에 스마트폰 결제 수위가 늘어날 것으로 전망했다. 이게 다 관련이 있을 것 같아요. 디스플레이 쪽이랑 관련이 있을 것 같아서 이쪽도 디스플레이가 뭐 BOE 들어가는 물량이 삼성 디스플레이로 왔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삼성 쪽 뭐 SDI가 고객사인 것 같은데 이런 뉴스 플로우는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저게 본업으로 이제 간 건지 삼성 SDI 고객사들 들어가 있고 대마 이 마리화나 대마 이걸로 뭐 이벤트로 이제 테마가 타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간 건지는 제가 파악이 안 돼서 언급하기가 조심스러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디스플레이 쪽 들어들고 뭐 적자 기업도 아니고 이제 자세하게 살펴봐야겠지만 제가 간단하게 봤을 때는 그냥 숫자만 보고 투자한다 하면 지금 가격이 엄청 뭐 비싸 가격은 아니지 않나? 라는 생각을 좀 했거든요. 주가가 워낙 이제 안 좋아 있어서 이거는 그렇습니다. 이 공시를 정확하게 모르고 말씀드린 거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근데 민원 들어와서 처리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